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필라델피아와 토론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라델피아는 결국 제임스 하든을 클리퍼스로 보내줬습니다. 문제는 그 과정에서 받아온 것이 너무 적다는 것인데요. 이젠 어쩔 수 없이 조엘 엠비드와 타이리스 맥시를 중심으로 시즌을 풀어가야 하겠습니다. 맥시가 눈에 띄게 성장하면서 하든의 역할을 대신해주고 있으며 MVP 엠비드도 여전합니다. PO에서는 어찌 될지 알 수 없으나 정규리그에서는 부족함이 없는 전력입니다. 토론토는 지난 시즌 플레이-인 토너먼트에서 탈락해 PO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오프 시즌 동안 프레드 밴블릿이 팀을 떠났는데 대신 데니스 슈로더를 영입했으나 이건 명백한 다운그레이드입니다. 파스칼 시아캄, 아누노비, 스카티 반즈 등 사이즈 좋은 포워드들이 전력의 핵심인데 이들의 기를 살려줄 똘똘한 포인트 가드가 없습니다. PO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매우 힘든 과정을 거쳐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6일 만에 재대결입니다. 필라는 6일 전 토론토 원정에서 114대 107로 이기고 상대 전적 4연승을 달성했습니다. 개막 주간 3경기에서 평균 30.3득점, 6.3어시를 기록한 맥시는 동부 컨퍼런스 2주의 선수로 선발됐고 31득점, 10.4리바, 7어시스트를 기록한 엠비드도 여전했습니다. 3일 쉬는 동안 하든이 트레이드로 떠난 건 오히려 속이 시원할 듯합니다. 토론토는 전날 밀워키는 130대 111로 꺾는 대형 사고를 쳤습니다. back-to-back 원정 일정이긴 하나 전날 승리 덕에 자신감에 가득 차 있다는 점에서 일방적으로 밀리진 않을 것입니다. 필라가 토론토 상대로 4연승 중이긴 하나 그중 3번은 7점 차 이내 승부였습니다. 하든이 빠진 건 명백한 전력 손실 요인이며 토론토의 장신 포워드들은 필라 입장에서도 부담입니다. 홈팀의 승리가 유력하나 핸디캡 매치는 토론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뉴올리언즈와 디트로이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올리언스는 올 시즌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맥컬럼, 잉그램, 허버트 존스, 자이언, 발렌슈나스로 구성된 베스트 5를 가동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자이언이 좋은 컨디션으로 코트에 돌아왔고 그렇다면 서부에서 사고를 칠 수도 있는 전력입니다. 실제로 지난 시즌에도 자이언이 건강할 때는 서부 1위를 달리기도 했습니다. 주요 벤치 자원인 트로이 머피 주니어가 2달 아웃 판정을 받은 건 아쉽지만 벤치 전력도 수준급입니다. 특히 윙라인 구성은 리그 최고 수준이죠. 디트로이트는 지난 시즌 양대 리그 통합 꼴찌였습니다. 그럼에도 드래프트 픽 추첨에서 5번으로 밀려 웸반야마를 얻지 못했습니다. 이도 저도 아닌 최악의 상황이 되고 만 것인데 게다가 지난 시즌 팀 내 득점 1위 보그다노비치가 부상으로 4주 아웃 판정을 받아 시즌 초반에 결장합니다. 커닝햄과 듀렌, 아이비 등 최근 몇 년간 드래프트 상위 순번에 뽑힌 유망주들이 주전 라인업을 꽉 채우고 있는데 올 시즌 성적은 저들의 성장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뉴올리언스는 전날 OKC 원정에서 110대 106으로 승리하며 시즌 성적 3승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이언의 복귀가 매우 큰 힘이 되고 있으며 팀 전체의 수비 레벨이 높습니다. 아쉬운 건 올스타 출신 포워드 잉그램이 부상으로 2경기 연속 결장했고 오늘도 출전 여부를 알 수 없다는 점입니다.
디트로이트는 전날 홈에서 포틀랜드에 101대 110으로 졌습니다. 둘 다 back-to-back 일정이라 조건은 같고 그렇다면 디트 상대로 5연승 중인 뉴올의 승리가 확실시됩니다. 유리몸 자이언이 back-to-back 일정을 소화할 리 없고 디트로이트가 유독 원정에서 접전 승부를 자주 연출하기 때문이죠. 오히려 유리한 경기보다 불리한 입장에서 상대 방심을 파고드는 걸 잘합니다. 핸디캡 매치는 디트로이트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유타와 올랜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타는 지난 시즌 서부 12위로 PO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로리 마카넨이 좋은 활약을 펼치며 올스타로 선정되었으나 그게 전부인데 오프 시즌 동안 존 콜린스를 영입한 것이 유일한 전력 보강 요인입니다. 마카넨, 콜린스, 캐슬러로 이어지는 프런트 라인은 나쁘지 않지만 백코트 경쟁력은 리그 최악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올랜도는 지난 시즌을 5승 20패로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는 29승 28패, 5할이 넘는 승률을 기록하며 만만치 않은 팀으로 거듭났습니다. 반전의 계기는 마켈 펄츠의 부상 복귀입니다. 그가 1번 포지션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며 장신군단을 잘 이끌었는데 신인왕 파울로 반케로의 성장을 기대할 수 있고 프란츠 바그너, 제일런 석스 등도 여전히 성장 중입니다. 별다른 보강 요인이 없음에도 시즌 전망이 밝고 5할 승률도 노려볼만 합니다. 유타는 전날 멤피스를 133대 100으로 이겼습니다. 시즌 성적 2승 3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3점이 기대 이상으로 잘 들어가고 있는 반면 수비 약점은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랜도는 2승 2패를 기록, 준수한 수비력과 더불어 괜찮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죠. 개막 2연승 후 2연패를 당했는데 원정에서 레이커스와 클리퍼스를 연속으로 만난 것이니 어쩔 수 없습니다. 유타의 경우 back-to-back 일정이나 홈경기란 점에서 큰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나 양팀을 비교하면 수비력에서 매우 큰 차이가 나죠. 수비 효율지수 순위에는 유타는 27위, 올랜도는 4위입니다. 올랜도의 수비를 뚫어내려면 뛰어난 개인 기량으로 압도하던가 아니면 시스템으로 극복해야 하는데 지금의 유타는 둘 다 불가능합니다. 원정팀 올랜도의 승리를 예상하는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피닉스와 샌안토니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는 지난 오픈 시즌 동안 크리스 폴과 디안드레 에이튼을 내보내면서 브래들리 빌과 유서프 너키치를 영입했습니다. 듀란트, 부커, 빌로 이어지는 새로운 빅3를 구축하여 올 시즌 우승을 노리는데요. 저들 3명 외에는 대부분 롤 플레이어로 로스터를 채운 만큼 빅3가 정상적으로 가동되면서 모든 걸 해줘야 합니다. 강력한 만큼 위험 부담이 크고 부상이라는 암초를 피해야 하는 숙제를 안고 있죠. 공격은 아무 걱정이 없는 반면 너키치의 골밑 수비는 불안 요소입니다. 샌안토니오는 지난 시즌 목표한 대로 서부 컨퍼런스 꼴찌를 기록했고 픽 추첨 운까지 따라주면서 빅터 웸반야마를 뽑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그를 중심으로 하는 새 판짜기에 돌입했습니다.
제레미 소헨을 스타팅 포인트 가드로 사용하는 파격적인 라인업을 사용하는 등 모든 초점이 웸반야마의 기량을 살려줄 수 있는 쪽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물론 당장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긴 어렵고 올 시즌은 괴물이 경험을 쌓는 시간으로 사용될 것입니다. 이틀 만에 재대결입니다. 그리고 피닉스는 이틀 전 개망신을 당했습니다. 한때 최대 20점 차까지 벌리는 등 전반을 18점 차 리드로 마무리했는데 그걸 3, 4쿼터에 따라잡히면서 114대 115로 졌기 때문이죠. 브래들리 빌은 아직 한 경기도 못 뛰고 있으며 데빈 부커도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또다시 듀란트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피닉스가 두 번 연속 같은 실수를 반복하진 않을 것입니다. 심판 판정에 대한 의혹까지 제기된 상태라 판정도 홈팀 쪽으로 유리하게 작용할 듯합니다. 부커의 출전 여부와 관계없이 피닉스의 일방적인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